얘기하고. 자, 미래를 바꾸는 것이 타인과 관계를 무시할 수 없다고 봅니다. 저는 타인의 시선을 신경 쓰다 보면 저의 것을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타인이 나를 어찌 보는가 신경 쓰지 않아야 하는지, 않아도 되는지, 신경을 써야 하는지 알고 싶습니다라고 이렇게 글을 올리셨는데 맞아요. 자, 일단은 왜 우리가 타인이 신경 쓰이냐면 내가 희망하는 인생이 나를 위한 거냐, 아니면 의미와 가치에 관련된 인간으로서 내가 뭔가를 하는 거냐. 이러다 보니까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내가 이렇게 가는 거에 대해서, 내가 시행착오를 겪는 거에 대해서 저 사람은 나를 어떻게 평가할까, 막 이런 걸 생각하다 보니까 시작을 못하게 되는 거예요. 시작을. 그렇게 되다 보니까 점점 내 자신도 모르게 신경 쓰이게 되다 보니까 내 의지가 약화되는 원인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타인을 신경 쓰게 되면은, 타인을 신경 쓰면 의지가 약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때 뭐를 안 했냐 그러면 자기 자신의 삶에 관련된 나의 행복이거든요. 이건 내 개인의 행복. 이거는 인간관계 속에서 행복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인간관계 속에서 타인을 신경 쓰게 되면은 내가 노력하는 게 무의미하게 느껴져요. 왜? 나한테는 없는 거니까. 지금 내가 가지고 있질 않잖아요. 그리고 내가 무엇인가를 새롭게 만들어야 되는 거죠. 바꿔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뭔가를 하면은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하찮아 보여요. 다른 사람들이 볼 때. 이미 그거를 하고 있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볼 때는 우습게 보여요. 그러니까 자기 자신이 볼 땐 웃기지도 않는 거를 내가 지금 하는 것처럼 느껴져요. 그래서 타인을 신경 쓰게 되면 나 자신이 그쪽으로 전환하지. 즉 시행착오의 과정에서 어디로 가냐면 포기를 하거나 좌절하게 되는 그런 형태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타인이 볼 때는 내가 하는 것이 없는 거를 만들어 가다 보니까 하찮아 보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정말 나는 아무래도 이 외국어가 좀 필요해. 나 영어 좀 어떻게든 잘했으면 좋겠어. 나의 미래 희망, 미래 내 인생을 영어를 정말 잘해서 해외 나가서 뭔가를 좀 하고 싶어. 자, 그러면 이제 저한테는 영어 회화 능력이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뭐부터 해야 돼요? 뭐부터 해야 돼요? ABC부터 시작해서 이제 말하는 연습부터 해서 이제 학원에 등록을 하고 이제 막 다녀야 돼요. 그런데 내 주변에 영어를 정말 잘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이렇게 볼 때, 그리고 내 주변에 설령 영어를 못하더라도, 아, 그 나이에 쟤 참 진짜, 그래 참 열심히 하긴 하는데 꼭 저렇게 살아야 되나? 내 시간과 노력을 다 투자해 나는 지금 그걸 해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하루 이틀 이렇게 진행하다 보니까 주변 보니까 내가 이런다고 과연 바뀔까? 이런다고 과연 될까라고 생각들을, 타인을 신경 쓰게 되다 보니까 내가 하는 것에 대해서 타인을 신경 쓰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안 하게 돼요. 자꾸.
그렇게 차일피일 차일피일 오다 보니까 이거를 하나도 못하게 되는 결과가 나오는 시행착오를 안 겪어본 거예요. 자, 그래서 남이 뭐라 그러든 말든 내가 생각했던 나의 행복과 그 다음에 인간으로서의 의미와 가치에 관련된 이 행복을, 아, 이거를 함께 가져갈 수 있겠구나. 그 다음에 내가 기본적인 능력을 내가 요 정도는 가지고 있는데 내가 없는 거는 어떻게 만들 거면 누군가로부터 도움을 받아서 내가 요렇게 가면 되겠구나. 그렇게 하려면 내가 건강하게, 건강이 있어야 되니까 건강하게, 그리고 내가 이 영어를 또는 내가 목표로 한 거를 여기에 관련되는 거를 가지고서 그림을 그려나가는, 즉 나의 행복을 추구하는 이 그림을 내 머릿속에 계속 가지고 있고 타인은 거의 신경을 안 써도 돼. 왜? 지금 현재 타인이기 때문에 그래. 내 미래의 타인들이 아니에요. 그렇게 되다 보니까 타인을 신경 쓰게 되면은 어떤 것도 하기가 어려워져요. 그래서 지금 방금 질문하신 것처럼 타인이 나를 어찌 보는가 관심 없어야 돼요. 왜? 타인의 인생이지 내 인생이 아니에요. 그거는요. 타인들이 나를 바라보는 거는 그 사람들이 생각하는 인생이지 내 인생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신경 쓰지 마시고, 그리고 내가 생각했던, 그래서 내가 생각하고 의지를 가졌던 그 자체에만 내가 몰입을 해야 돼요. 그 자체. 남들은 신경을 꺼야 돼요. 가능하면 도움을 받을 수 있으면 참 좋은데, 도움 받아서 그렇게 흔들릴 때마다 자리를 잡고 또 흔들릴 때마다 다시 의지를 갖고 또 노력하고 의지를 갖고 노력하고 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면 참 좋은데 그런 환경이 쉽게 만들어지지 않잖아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내가 내 스스로를 보호를 하는 것, 즉 희망을 잃지 않고 분명히 될 거야 하면서 계속 의지를 갖고 노력을 해가는 것. 이 과정이 계속 반복되면 어느 순간이 변한 거를 내가 느껴요. 그때 가면은 그때가 또 현재잖아요. 그때 가서 내가 현재에서 그때 당시에 현재에서 딱 보니까 인간관계도 변해 있어요. 바라보는 것도 변해. 타인들이 변해요. 근데 사실은 누가 변했어요? 내가 변한 거예요. 내 인생이 바뀐 거예요. 내 인생이 바뀌기 전까지는 타인들이 나를 우습게 볼 수도 있어요. 별게 아니에요. 남들이 볼 때는 별거 아닌데 나한테는 없는 걸 만드는 거니까 너무너무 힘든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타인을 신경 쓰는 거는 변화되고, 즉 인생을 바꿀 때 가장 적이에요. 적. 그래서 내가 타인 신경 쓰지 말한다 그래서 아니고, 뭐냐면 희망을 할 때 내 개인의 열정과 인간관계에서 의미와 가치에 관련되는 그런 희망을 갖는 거기 때문에 거기 자체가 매우 중요한 거예요. 내가 변화됐을 때 내 인간관계가 어떻게 형성될지가 거기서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에 내가 무엇인가를 할 때는 의지를 갖고 노력을 할 때는 타인, 뭐 배우자가 됐던 아이들이 됐던 누가 됐던 이게 신경 쓰이면은 내 자체가 의지를 악화되면서 결국은 포기하게 만드는 원인이 된다는 거. 그것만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